아줌마! 했어요. 어, 고맙다 했어요. 그래서 다른 아줌마 집에 고든 아줌마 집이 앉아 앉아 앉아.
고슴도치. 아, 앉아, 앉아. 누웠다? 미안해.
고준 고준도치 아줌마 집이요. 똑똑 아줌마 했어요. 고맙다 했어요. 그래서 똑똑
누구 집이게요?
돼지 대장 근데 크다란 오렌지 푸딩 넣었어요.
음, 배고프다, 포비. 버니도 배고프겠다, 그지?
그래서
다음 집은 누구게요? 똑똑.
곰 아저씨 집이었어요. 도넛이 꾸렸어요.
음, 맛있겠다, 하은아. 그지?
응, 내 집인가?
다 돌리고 왔다. 엄마 다녀왔어요 해야 돼. 와! 와!
와!
뭐야?
이거는 케이크!
버니 집 간식은 케이크였어?
응.
우와.
그래서
우와, 친구들이 다 왔어. 친구들이 버니한테 뭐라는 거야?
친, 버니야, 버니야, 친구랑 같이 먹어라.
버니야, 생일 축하해 했어?
버니야, 버니야, 친구랑 같이 먹을 거야. 네? 친구들이요? 알겠어요.
오늘은 너 생일이잖아. 와! 행복해요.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맞죠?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다.
근데 우리 어린이집에 방구도, 방구, 방구책도 있는데.
진짜?
응.